안녕하세요. 바다TV 운영자 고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브리오의 기차와 호환이 되는 이케아에서 나온 자동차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디자인은 현대식이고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바, 버튼은 전, 후, 전방으로 갈 때, 후방으로 갈 때고요. 전방으로 갈 때는 자, 불이 들어오고 바퀴가 돌아갑니다. 후방으로 갈 때는 불은 안 들어오지만 후방으로 갑니다. 그래서 실제로 브리오 레일에다가 전방을 하면 전방으로 가고요. 자, 후방으로 하면 후방으로 갑니다. 자, 보통 브리오, 브리오의 전동기차는 한 사만 원 이상 주셔야 되는데요. 요 이케아에서 나온 전동기차는 단돈 만원, 만원으로 우리 아이에게 행복을 줄 수 있습니다. 혹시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